기간을 정해두고 일을 하는 근로자를 비정규직 근로자라고 하는데요. 기간제 근로자와 단시간 근로자, 파견 근로자가 이에 해당하죠.
우리나라에서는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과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서 비정규직 근로자를 보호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비정규직 근로자가 비슷하거나 같은 업무에 종사하는 통상 근로자 등에 비해서 임금을 비롯한 근로조건 등을 합리적인 이유 없이 불리하게 처우할 수 없도록 규정한 비정규직 차별 시정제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응, 고마워. 은주 씨가 여기서 일한 지도 벌써 1년이네. 시간 정말 빨리 가지.
네. 현정 대리님 출산 휴가로 들어오게 됐는데 벌써 1년이나 일하고 있게 됐어요. 그나저나 선배님도 의복비 들어왔어요?
들어왔지? 상반기, 하반기에 한 번씩 들어오니까.
근데요, 선배님은 얼마씩 나와요?
나는 35만 원. 은주 씨도 그렇지 않아?
아, 그게요. 저는 30만 원 들어왔더라고요.
아닐걸? 직급이나 단기냐 근속이냐 상관없이 의복비는 동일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무기계약직 가씨와 비정규직인 나씨는 근로계약 기간이 다를 뿐 하는 일은 유사한데요. 하지만 의복비에서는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은행에서는 무기계약직 근로자에게 매년 두 차례씩 의복비로 35만 원을 지급하고 있는데 이 중 근무복을 받은 직원은 5만 원씩 감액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씨는 근무복을 받지 않고 의복비로만 35만 원씩 지급받았던 거죠. 반면 비정규직인 나씨의 경우 의복비가 애초에 30만 원으로 책정돼 있었고 근무복을 지원받은 경우엔 여기서 5만 원이 감액돼 지급됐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무기계약직과 비정규직의 의복비에 차이가 있었던 겁니다. 이 사건은 지난 2013년 서울의 한 은행의 사례로 지방노동위원회는 의복비에 대한 차별적 처우를 인정해 사용자에게 차별 시정을 통보했습니다.
차별인가 아닌가는 차별을 받았다고 주장하는 비정규직 근로자가 지방노동위원회에 차별 시정을 신청하면 판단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 판단을 내리는 주요 기준이 있습니다. 우선 비교 대상 근로자가 존재하는가인데요. 기간제 근로자의 경우 같은 업종 또는 유사한 업무를 수행하는 무기계약 근로자가 비교 대상이 됩니다. 이 비교 대상에 비해 어떤 불리한 처우를 받았는지를 확인하고 사용자에게 불리한 처우를 한 합리적 이유가 없다면 지방노동위원회는 시정명령을 내리는데, 비정규직 근로자가 지방노동위원회에 시정 신청을 할 때는 사건이 발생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신청해야만 차별 시정 절차가 진행됩니다.
이때 차별 대우를 시정해달라고 신청하는 이가 비정규직 근로자여야 한다는 점은 너무 기본적인 이야기인데요. 지난 2013년 중앙노동위원회에서는 이런 판정이 있었습니다.
다씨는 지난 2011년 8월 29일부터 6개월간 자동차 회사에서 현장 실습생으로 고용됐는데요. 정규직 생산사원들과 함께 근무조에 편성돼 주간, 야간 2교대 근무와 토요 휴일 특근을 의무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정규직 생산사원들은 단체 협약에 따라서 상여금을 지급받았지만 다씨의 경우 현장 실습생이란 이유로 상여금을 지급받지 못했는데요. 지방노동위원회에서는 다씨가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정규직 생산사원과 비슷한 업무를 수행했다는 점을 들어 사용자가 다씨를 차별했다며 시정을 통보했습니다.
근로 형태와 근로 조건의 유연성, 비정규직 근로자의 장점인데요. 지난 1990년대 이후 우리나라 비정규직 근로자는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로자의 생활이 안정되면 사회 기본이 탄탄하게 구축되는데요. 비정규직 근로자가 차별받지 않을 권리, 사용자와 근로자 모두가 꼼꼼히 알고 보호해야 할 소중한 가치입니다.